대낙 요금이 500원? 피파 대리 누적 손님 30만 명이 선택해주신 대리팡에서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대낙팡.com, 사고 발생 시 100% 현금 보상. 지금 주소창에 대낙방.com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본캐 좀 바꾸라 해가지고 풀리식을 일단 팔았거든요. 근데 어제 CK 하면서 느꼈는데 요 자리가 이제 풀리식이었거든요. 풀리식이 너무 돈값을 못해. 풀리식 솔직히 이 정도는 써야 되거든요. 1750조 근처는? 이건 제가 제 재력이 안 돼서 쓸 수가 없고, 그래서 이걸 제가 쓰다 팔았는데 안 좋은 건 아니거든요 이게. 솔직히 양발이기도 하고 무난무난한데 너무 비싸 얘는 솔직히 400조가 이게. 아 근데 레앙 거란 안 사지네. 내 인생 돈 다 투자했는데. 어? 와 이걸 준다. 진짜 리얼 천사. 아 고맙습니다. 이야 은인. 하하 참. 이제 급여를 줄여야 되거든. 일단 매냥을 사고. 와 6천억 남았다. 6천억. PP 알차게 썼다. 알차게 썼어. 아 잠깐만, 얘 밀란이잖아. 디에고 로페스. 아 너 왜 있어? 이제 봤네. 아 뭐 더 잘 맞겠지. 높은데 얘가 오버롤이. 아 근데 레앙은 좀 기대가 되긴 하네. 속가 150에다가 크로스가 147. 요게 이제 치안이 말한 확실한 이제 장점 있는 그런 윙어. 몸싸움 144. 와 씨. 풀백들 죽었다 걸리면 그냥. 저 같은 경우에 라브를 끼니까 라브에다가 헤딩 잘하니까 강도까지 잘해놓겠습니다. 와 오늘 이거 막날이라 진짜들의 만남인데 오늘 하면은. 야 가볼까 한번 레앙. 와 근데 본캐 손 진짜 오랜만에 사본다. 뭔가 중요할 때 딱 못 넣어줘가지고 어제. 아 니 먹어 뒤에. 됐죠 이런거. 그냥 딸리네. 걸렸다. 아 여기를 주면 안 되는데? 이러면 되게 서운하지. 굴리트. 그렇지. 맛있잖아 크로스. <laughs> 가자 아재 큐브. 오 좋은데. 잘 열렸는데 오히려. 그렇지 아재 큐브. <laughs> 아 부끄럽네 큐브 쓰는 게. <clears throat> 이렇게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쓸 바에 뛰는 게 나았어 사실. 그냥 뛰는 게 더 빠를 거야. 아 파울 아니네? 어? 오케이.
아조를 안 막아? 자, 레앙 이러려고 샀습니다. 반대 그냥 시원하게 올리잖아 이제. 아, 뻔했다. 뭐 지하킨 건가? 레앙 진짜 빠른데?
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 The world stops spinning. My head is spinning too. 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
어허, 아다리 좋았다. 레앙 아다리 대주는구나. 근데 크포 준 건데 개꿀이네. 레앙이 카카? 아니 카카보단 드리블 차가면 좋은 것 같은데? 카카는 드리블 차가면 좋은 게 아니야. 빠른 거였지.
Has been, it's a constant fight, oh my. But I'm not falling, even if I'm pulled in a little. No, I'm not falling. But when did I get lost in the middle of time?
어우, 켈리 너무 세. 그렇지, 좋았다잉. 이분 부캐 같은데? 팀이 애매한데? 닉네임 많이 들어봤는데 이 사람. <clears throat> 근데 이거 먹히면 나가실 것 같은데. 오, 잠깐만, 키퍼 여기 있다고? 씨, 못 봤다. 아씨. 아, 당황했네.
나다 이씨.
어우, 세비어. 와, 근데 이긴 많이 받겠는데? 어우, 근데 팀 너무 좋은데? 오씨, 오버롤 봐라. 아, 설마? 아, 진짜 기도 메타 이거, 씨. 아, 쎄하더라 뭔가 이거는. 이사 컷 봤는데? 근데 컷을 봐도 먹히네? 어쩔 수 없다? 뺏어줘. 어, 아니 뭐하냐 얘들 진짜. 아, 드디어 하나 해주는구만.
이걸 따라와? <laughs> 야, 끝난 줄 알았는데 따라가지네? 코너 하지? 요거 어때요, 여러분들? 요거 어땠어, 방금? 패침? 방금 나쁘지 않았는데? 에이씨, 이거 뛰고 있는데 아니지.
I see the light inside you, brighter than
좋았습니다.
and it frees your
커서 봤어, 이삭인 거. 봤어, 봤어, 봤어! 와, 코너킥 개 잘하네. <laughs> 아니, 진짜. 아니, 뭐 버그 쓰냐? 아니, 이삭 커서 다 보는데 왜 다 들어가? <laughs> 아니, 미치겠네? 깨달았나, 코너킥을 상민이가? 너무 잘하는데, 코너킥? 오. 열렸네, 사이드가. 속았네. <laughs> 좋아요. <clears throat> 오, 웬일이야. 와, 판당 5골씩 넣었네. 4골, 5골. 오. 아, 근데 레앙 들어오니까 경기력이 달라지는데? 저는 요즘에 계속 느끼는데 팀빨이 요즘에 공격에서 진짜 중요하다 느끼긴 해요. 레앙 이런 거 방금 써보니까 다르긴 하다, 임팩트가. 또다시 하나 깨닫는 거는 역시 우승자의 말을 들어야 된다. 찬의 말이 맞네. 확실히 임팩트 센, 빠르고 몸이 되는 요런 유형의 윙어가 요즘에 좀, 아니 확실히 좋은 것 같은데 레앙은? 앞으로 만약에 자기 밀란을 한다, 일단 바조나 고정을 놓고 카카, 진유, 레앙. 풀리식은 딱 그거인 듯? 구단가치 높은 사람들. 드리블 잘 친다, 진유. 스루 잘한다면 카카, 레앙이고. 근데 좀 초보자가 쓰기에는 카카보다 레앙이 쓰긴 낫긴 할 거야. 왜냐하면 카카는 크로스가 낮아가지고 레앙은 크로스까지 높아서 좀 더 카카보다 쓰기 편한 부분이 많지 않나라 생각하긴 해요, 이거는. 아, 근데 본캐 이제 현재라면 솔직히 굴리트를 업그레이드하고 싶은데 이거는 뭐 저의 재정 상황을 봐서 한번 지르던지 말던지 하겠습니다.